안녕하세요, 나예찬입니다. 오늘 하루 또 아침부터 계란밥을 먹고 바로 헬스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일정이 원래는 제가 아침 여, 새벽 여섯 시에 일어나서 운동을 하고, 그리고 고시원 가서 짐 빼고, 그리고 학교에서 박람회 하고, 그리고 헬스 수업 듣는 거였는데 지금 완전히 꼬였습니다. 아, 그리고 여러분들 저 고시원 이제 짐 빼요. 거기서 애초에 잔 적이 없어요. 거기서 한 달 동안 계약을 했거든요. 이십오만 원 내고. 근데 거기서 네 번 잔 것 같아요. 진짜 딱 네 번 잤어요. 네 번 잔 게 아니라 딱 네 번 잤습니다. 확실히 거기는 사람이 살 곳이 아닌 것 같아요. 그냥 그걸 많이 느꼈어요. 사람이 살 곳이 아니란 걸 그냥 확실히 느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짐 빼고 학교 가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헬스, 지금 아침 헬스를 좀 늦은 시간에 가서 빠르게 운동 끝내고 밥 먹고. 아, 여러분들 문 닫았어요. 아, 여러분들 오늘 오월 일일이거든요. 그래서 문 닫았어요. 여러분들 그래가지고 지금 학교를 가고 있어요. 학교 가서 직업, 직무 박람회라고 그 졸업한 졸업생들이, 졸업생들이 와서 뭐 이렇게 알려주는 게 있나 봐요. 그거 한번 궁금해서 그거 보러 가고 있어요. 잠실에 도착했습니다. 우. 도착했습니다. 자, 찾았습니다. 윤영이 형. 피해요. 가요. 오늘 유튜브 찍는 날 나 찍어줘.
직무 박람회는 뭐야?
그 뭐냐, 졸업생들이 와가지고 뭐 해준다는데요? 네? 이제 직무 박람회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비가 와서 날씨가 흐려요. 형 어디 가요? <laughs> 무슨 말, 유튜브 수익으로 워치를 샀다니. 아, 야, 여기서 하는 게 아닌가? 가서 뭐 물어보지?
재벌 몇 이셨어요?
일단 저기 가보자.
그냥 우리 키링 만들기로 했는데.
아니야.
예, 만들고 가자.
아니, 돌아가보는 거지. 다 해보자.
아, 돌아. 알았어.
아, 형 근데 진짜 확실하게 채, 예체능은 없네. 어, 디지털 트레이닝 있다.
돌아다니는 사람이 없어. 지금 보면은 아, 이거 내일 했어야 돼. 예찬이가 힘든 거죠 뭐.
미디어 컨텐츠로 가볼게요.
근데
어. 괜찮네.
근데 일 학년이어서 졸업하고, 네.
뭐 수업 갈 거야?
아, 수업 안 갈래요 그냥.
아, 그러면 그 방법을 알아보자. 그럼 개법자. 어, 아, 안녕하세요.
파이팅 좀 해라. <laughs>
어, 그럼요.
상담 오는 거 애한테 얘기 안 하고 친구들.
응.
이거 혼자 가는데요?
아, 태워달랄래 뭐 여기서 지금? <laughs> 태워달라고. 사람 몇 명 안 탄다. 여러분들 꽈방으로 왔습니다. 지금 너무 힘들어요. 기가 빨려요. 헬스 수업 안 가고 여기 왔어요. 그리고 이제 헬스장 가서 운동해볼게요. 가슴 운동.
영재 요즘 뭐하냐?
영주 형이요?
여기 있나?
학원만, 아니요, 학원만 계속 갈걸요?
이거 뭐야?
저랑 같이 고시원에 가서 짐 빼주기로 했어요, 형들이. 형이랑 이제 민재가.
갑자기 나도 형이랑 불러봐.
Let's go! 원래 혼자 가면 무서운데 같이 가니까 든든합니다.
너무 불편하다 이거.
밥 봐야 돼, 밥.
가자, 빨리 가, 빨리 가, 빨리 가.
안녕하세요. 이 키랑 이거 등록하고.
응, 이것도 거기 써야 되는데.
아, 거기 그래요? 아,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
고마, 그냥 고마워요.
네.
아, 자, 이제 모랑 갑시다.
어, 모란까지요? 어땠어, 민재야?
여기 사람 살 곳이 아니야. 아니, 정신병 걸릴 것 같아 여기.
내 말했잖아.
아니, 그 영화 알지? 여기서 쿵 그런 거 들었어.
내가 말했잖아요.
아니 뭐 그런 거 있잖아요. 범죄도시 같은 거에 갑자기 누가 나와가지고 막.
그러니까
내가 타인은 지, 타인은 지옥이다가 거짓말 아니니까 인정?
<laughs> 아 진짜.
아니 막 지나갈 때 쿵 하는 거 들었어.
아니 갑자기 막.
깜짝 놀라가지고.
예. 갑자기 거기서 막 막 이상한 말로 나름 있잖아요.
다 찍었지?
어, 다 찍었어. 아, 그냥 아 막 이러면서
와.
너가 너가 먼저였나? 내가 네가 먼저였냐?
들어갔는데 갑자기 어서 어 이러고 있고 한 명은 쿵 하고 있고 제 뒤에 들었거든요. 조용하게 사사사 이제 하고 있고.
아니 어떻게 오늘 아침보다 더 안 좋아졌냐 피부가? 아니 피부가 이런다니까. 아 너무 힘들죠? 음. 여러분들 벌써 밤이 됐습니다. 이제 밤이 됐고 다시 학교로 가서 저는 운동. 아 벌써 왔네. 바로 왔네? 아 다리 너무 아프고. 진짜로 헬스 가볼까? 운동 끝나고 헬스 동아리 방에 와서 닭가슴살이랑 밥을 먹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, 저는 이제 과방에서 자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지, 저는 이제 동아리 방에서 자도록 하겠습니다. 잘 자용. 아침이 됐습니다. 동아리 방에서 잠을 자고 일어났어요. 지금이 여덟 시고 천원 학식을 먹기 위해서 일어났습니다. 아 얘네들 이거 어제 그 마셨잖아. 술 마셨잖아. 근데 너, 너는 씨 한잔하고.
그래서 이제 들어가려 했는데 기숙사 도착하니까 한 시 삼 분.
어. <laughs> 어. 졸리네. 여러분들 아침 학식 지금 품절 났어요. 품절. 그래서 그 기숙사 학식 먹는 곳에 또 그거 있거든요. 천원 학식. 그래가지고 그거 먹으러 갔는데 그건 품절되면 안 되는데 하던데 다들 그 학식 안 먹으려 하던데 아침 학식. 아침이었어.
어, 인기가 없네 오늘.
아침이었어. 인기가 없네. 와 다행이다. 그냥 쌈밥 그냥 쌈밥. 음.
이게 근데 금요일이어서 사람이 없겠다 많이. 이용승이 먹는 크레아틴이요.
아니, 크레아틴은 그게 아니잖아.
이태원은요?
뭐래?
무슨 말이에요? 제가 거기서 인싸였는데.
뭔 소리야? 거기 베이컨 베이컨 같지?
트랜스젠더 바가 있긴 하더라고요. 어, 레전드.
어, 어때? 아, 지린데요?
내 얼굴도 나오게 찍어줘.
지랄 그만해.
한번 찍어줘.
쪽팔려, 개쪽팔려, 체크 쪽팔려.
아, 그러니까 한 번만요. 아, 아니, 한 번만 여기 나 먼저 가 있을게요.
카메라 들이 카메라 들이밀지 마, 진짜 부끄러워.
한 번만. 아, 한 번만요. 진짜 한 번만요. 아, 진짜 한 번만요.
사람 개 많아.